안녕하세요, 세렝게티 칵테일입니다. 오늘은 Diable Rouge라는 칵테일을 만들겠습니다. Diable Rouge를 만들 재료는 보드카하고 카시스, 산딸기입니다. 우리나라하고 품종이 다른 산딸기예요. 그 다음에 파인애플 주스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. 아, 일단 기본은 되게 음, 좀 센 칵테일이에요. 그래서 되게 요런 칵테일 글라스에 서비스를 많이 하고는 하는데 뭐 굳이 이걸 쓰지 않아도 돼요. 약하게 마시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좀 긴 하이볼 글라스를 쓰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마시고 싶은 방법대로 마시면 돼요. 이거는 꼭 이래야 된다라는 그런 거는 전혀 없으니까요. 오늘은 좀 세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칵테일 글라스에 담을 거니까 미리 이제 쉐이커에 시원하게 만들어서 여기다 따라 줄 거예요. 이런 쉐이커가 없으면 그냥 물병을 써도 되고 이런 텀블러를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. 저는 쉐이커가 있으니까 이 쉐이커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얼음을 몇 개 넣어서 어차피 시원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얼음을 좀 몇 개 넣을게요. 얼음 몇 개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산딸기 한 잔, 양주잔 한 잔, 삼십 밀리리터죠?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보드카도 딱 한 잔만 넣어 볼게요. 원하면 보드카 두 잔을 넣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파인애플 주스로, 예, 그러니까 현재는 카시센 보드카라는 되게 많이 팔리는 칵테일이에요. 근데 얘가 너무 세니까 양주잔 한 잔 정도 약간만 넣어서, 한 잔 정도만 넣어서 약간 맛을 떨어뜨릴게요. 그리고 많이 흔들면 안 돼요. 이걸 막 그 뭐 일 분, 이 분 흔들면 안 되고 한 서너 번만 흔들어주면 충분히 시원해집니다. 요 정도만 흔들면 충분히 다 시원해진 거예요. 그리고 원래 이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분리가 돼야 되는데 이게 고장, 고장이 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따를게요. 이렇게 따르면 완성됐습니다. Diable Rouge인데 이게 많이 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센 걸 원치 않으면 이런 잔에 또 쉐이커가 없으면 이런 잔에 보드카 넣고 산딸기 넣고 파인애플 주스 듬뿍 넣고, 아니면 이거보다 더 큰 잔도 괜찮아요. 스푼으로 골고루 저어 드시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한 칵테일이었고 은근히 센 칵테일이에요. 감사합니다. 세렝게티 칵테일이었습니다.